자, 오늘은 대리 할 차례인데요. 어, 대리는 몇 문제 나올까요? 일 회 때부터 삼십삼 회 때까지 변함이 없어요. 몇 문제? 세 문제. 그리고 대리는 세 문제 다 맞아줘야 합격하는 데 지장이 없어요. 좀 쉬운 편에 속하는 어떤 분들은 또 대리가 뭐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항상 이렇게 나오죠. 세 명이 나와요. 세 명이. 본인, 상대방, 대리인 이렇게. 상대방. 이런 삼명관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 대리는 두 개가 나와요. 두 명이 나와요. 무슨 대리, 무슨 대리? 법정 대리가 있고요. 법정 대리. 그 다음에 무슨 대리? 임의 대리. 그러면 법정 대리는 사적 자치를, 사적 자치를 뭐 하는 거예요? 보충해 주는 거예요. 보충. 자, 임의 대리는 사적 자치를 확, 확장해 주는 거예요. 확장. 그러면 자, 법정 대리가 원칙일까요? 임의 대리가 원칙일까요? 법정 대리? 법정 대리는 법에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법정 대리는 딱 어, 누구고 나오냐면 미성년자는 누구예요? 친권자. 그렇죠. 친권자. 아니면 피한정 피성년 후견인. 어, 후견인. 이런 분들이 이제 법정 대리인이잖아요. 그러면 아, 예, 저, 저, 어, 저기 뭐야. 제한, 그래, 제한 능력자가 있어야 법정 대리인 나오잖아요. 어, 제한 능력. 그러면은 미성년자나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 후견인들은 자기가 한 법률에 대해서 언제든지 뭐 할 수 있어요? 취소할 수 있죠. 그러면 거, 그 사람들하고 거래한 사람들은 이 사람이 언제 취소할지 모르니까 한편으로는 불안해, 안 불안해? 불안해요. 왜냐하면 미성년자가 예를 들어서 자기가 아버지로부터 증여받은 부동산 일억짜리가 있는데 일억 오천을 팔았어. 잘 팔았어, 잘못 팔았어? 잘 팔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취소해, 안 해? 안 하죠. 유리하니까. 근데 일억짜리를 오천에 팔았어. 잘 팔았어, 잘못 팔았어? 잘못 팔았죠. 그러면 취소해요, 못해요? 취소해요. 언제든지. 절대적으로. 그래서 선의 삼자한테도 취소를 주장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하고 제한 능력자하고 거래한 사람 불안하다 이 말이죠. 언제 취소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 너하고는 직접 안 하고 누구 데려와? 누구 데려와? 법정 대리인 데려와. 그래서 이 자, 사적 자치 거래가 보충이 돼서 완벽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의대리는 아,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거잖아요. 그럼 나는 만 사람한테 맡기면 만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대리 제도는 임의대리가 원칙이에요. 이게, 이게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리를 선임하는 거는 내가 일도, 일을 좀 더 많이 하려고, 확장해서 하려고 선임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수동대리, 능동대리 있잖아요. 어. 그러면 대리인이 상대방을 향해서 의사표시를 해요. 의사표시를 해요. 대리인에서 상대방한테 가는 거잖아요. 능동대리, 수동대리. 그럼 이거는 능동대리예요. 능동대리. 반대로 자, 상대방에서 상대방이 대리인한테 의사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능동대리, 수동대리. 이거는 수동대리. 아, 이거는 별로 중요치는 않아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뭐 대리권 있으면 무슨 대리? 유권대리. 그러면 유효니까 유권대리 하면 본인은 책임져야 안 져요. 본인은. 효력이 본인한테 계속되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지는 거죠. 유권대리면. 만약에 무권대리면 본인 책임져 안 져? 안 져. 그 효력이 본인한테 귀속이 안 되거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항상 우리는 삼면관계를 볼 수 있어요. 세 사람 나오잖아요. 갑, 을, 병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대리권을 줬어요. 자기 부동산 팔아달라고 대리권을 줬어요. 그러면 대리인은 상대방하고 뭐예요? 매매 계약을 하는 거죠. 그래서 대리인은 계약까지만 체결하고 끝이에요. 그럼 효과는 누구한테 귀속이 돼요? 효과. 당사자한테 계속, 당사자는 갑과 본인과 상대방이 당사자잖아요. 당사자. 어, 그러면 자, 효과 원이 있고 효과 이가 있어요. 효과 원은 자, 이 사람은 매수인이니까 뭘 지급하는 거예요? 대금 주는 거잖아요. 자, 매도인은 부동산을 넘겨주는 거잖아요. 효과 원이 뭐예요? 갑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은 뭐예요? 대금 받는 거예요. 병은요? 부동산 가져오는 거예요. 이게 효과 원이에요. 근데 이 법률행위가 어, 뭐 흠이 있다든지 하자가 있다면, 어, 흠이 있다면 만약에 비진이에요. 통정의 표시예요. 착오예요. 그러면 취소하잖아요. 무효잖아요. 이게 무효나 취소는 누구만 주장해요? 대리인 주장해요? 갑과 병만 주장해요. 그것이 뭐예요? 효과 이예요.
어. 그 다음에 자, 채무불이행이 있으면 해제하잖아요. 해제는 누구만 해요? 갑과 병만 해요. 당사자만 하는 거죠. 대리는 한다 못 한다. 원칙은 안 돼요. 근데 대리인한테 그 어, 권한을 줬어요. 수권을, 수권을 줬어요. 그럼 한다 못 한다? 한다. 이게 원칙으로 취소, 해제, 무효 주장은 누구만 한다? 당사자만 한다. 당사자만. 두 사람은 당사자라고 그래요. 대리는 한다 못 한다? 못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자 봅시다. 본인 갑과 을 사이가 대리권 문제예요. 대리권. 대리권 문제. 아, 대리권 문제. 그 다음에 대리인하고 상대방 관계는 매매계약이니까 대리행위, 대리행위 문제예요. 대리행위 문제는 무슨 행위? 무슨 행위? 법률행위 문제라고. 법률행위 문제. 그 다음에 여기는 법률효과 문제예요. 아, 법률효과 문제. 아, 그래서 자, 이 세 개에서 한 문제가 무조건 나와요. 그러면 자, 대리권에서 보면 첫 번째, 자, 수권행위가 나와요. 수권행위. 자, 우리는 임의대리가 원칙이니까 임의대리에서 수권행위 나오는 거잖아요. 법정대리에서는 수권행위 나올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법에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수권행위가 나오는 거예요. 수권행위는 상대방 있는 무슨 행위예요? 단독행위예요. 그래서 본인 갑이 대리인한테 일방적으로 대리인 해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게 상대방 있는 단독 수권행위. 그럼 수권행위 하면서 자, 대리권의 범위를 정할 수도 있고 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죠? 정했다면 그것만 꼭 집어서 정해진 건 무슨 수권? 특별수권, 특별수권이라고. 특별수권. 너는 계약만 해. 너는 중도금만 받아. 너는 잔금만 받아. 이렇게 특별수권이에요. 그렇지 않고 그냥 너, 어, 이 부동산 너가 팔아. 이렇게 포괄적으로 줬어. 줬어. 그럼 무슨 수권? 포괄수권. 어. 포괄수권은 자, 계약금도 받을 수도 있고요. 중도금도 받을 수 있고요. 잔금도 받을 수 있고요. 자, 대금 지급 기일도 연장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연장해 줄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 포괄수권. 그 다음에 범위를 안 정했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보이게 해야 돼요. 보는 뭐예요? 보존행위. 이는 이용행위. 개는 개량행위 그래요. 그래서 보존행위는 제한이 있어요? 없어요? 보존행위는 제한 없어요. 무제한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용이나 개량은 제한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무엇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가능해요. 그러면 성질이 변하는 거 이걸 잘 물어보거든요, 시험에서. 성질이 변화 딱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자, 예금을 뭐 하는 거? 인출하는 거. 그래서 대리인이 본인의 예금 통장에서 돈을 인출해가지고 부동산을 사는 거 대박 났어. 그 효력 있어요, 없어요? 원칙은. 그 무권대리가 되는 거예요? 효력 없어요. 근데 본인이 추인하면 효력이 있는 거고. 왜? 성질이 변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예금 인출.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저, 저 이용 개량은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하라고 그랬잖아요. 예금 인출을 해버리면 성질이 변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거 무효로 가요? 무권대리로 가요? 이 경우는 무권대리로 보는 거죠. 무권대리는 원칙 본인한테 효력이 없잖아요. 귀속이 안 되니까. 본인이 뭐 하면? 추인하면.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지목 뭐예요? 변경. 그래서 판례에서는요, 이 두 개만 성질이 변하는 걸로 봤어요. 자, 이거 시험 잘 나옵니다. 이거 두 개. 음. 지목 변경은 뭐냐면, 자, 전답을 뭘로 했어요? 대로 바꿨어요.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했죠. 가격이 한 열 배 올라가니까. 그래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하려면 본인은 뭘 얻어야 돼요? 승낙을 얻어야 돼요. 승낙 안 얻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는 다 무슨 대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무권대리. 대리권 줬는데 이 두 개를 해버리면 무권대리가 되는 거예요. 그 무권대리는 자, 본인에게 원칙적으로 효력이 있다, 없다? 없다. 어떨 때 효력이 있다? 본인이 뭐 해주면? 승낙해주면, 아니면 뭐 추인해주면, 이렇게. 그러면 이제 효력이, 효력이, 효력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푸셔야 돼요, 문제. 범위에서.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한이 있어요. 제한. 대리권을 제한하는 거죠. 제한. 그래서 두 개가 있습니다. 자기 계약, 쌍방대리. 해라 하지 마라. 자기 계약 쌍방대리 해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어, 하지 마라. 그러면 자기 계약 쌍방대리 어떻게, 어떤 게, 어떻게 된 거예요? 자, 갑, 을, 여기가 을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갑의 부동, 아, 갑이 부동산을 을한테 팔아달라고 뭘 줬어요? 대리권을 줬는데 대리인이 을이 대리이면서 상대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혼자 계약을 하잖아요. 아, 그래서 뭐 치고, 북 치고, 뭐 치고, 장구 치고 혼자 다 하는 거예요. 그럼 팔은 밖으로 굽어요? 안으로 굽어요? 그럼 누가 손해나요? 누가 손해나? 아, 본인 손해나잖아요. 그런 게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이게 자기계약이고, 이게 작년에 시험에 나왔어요. 자기계약. 그 다음에 뭐예요? 쌍방대리 뭐예요? 갑의 대리 을, 병의 대리 뭐예요? 을. 그래서 혼자 어찌요? 뭐 치고? 북치고 뭐 쳐요? 장구쳐요. 그러면 이 사람 부동산에서 팔아달라고, 이 사람은 부동산 사달라고 대금 준 거잖아요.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잖아요. 그러면 을 입장에서 어떤 놈이 이뻐? 갑이 이쁘면 갑 손 들어주고, 을 이쁘면 을 손 들어주고. 그럼 둘 중에 하나는 손해봐요, 안 봐요? 손해보고 대리제도가 신뢰가 무너지는 거예요. 이거는 원칙하지 마라. 근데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마라는 했어. 그럼 무효예요, 무권대리예요? 그 중요해. 자, 자기계약 쌍방대리 하지 마라 했는데 만약에 해버렸어, 이렇게. 그럼 무효예요, 무권대리예요? 어, 아, 무권대리, 그래서 무권대리. 어, 무권대리가 되는 거예요. 무효이면 아무 효력이 없잖아요. 무권대리면 일단 효력은 없지만 본인이 뭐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추인할 수 있잖아요. 본인이. 추인하면 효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기계약이나 쌍방대리를 하지 말라고 했어. 그럼 무효가 아니라 무권대리로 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왜냐하면 대리는 사실은 유권대리는 별로 물어볼 게 없어. 뭘 많이 물어봐요? 무권대리. 우리 시험에서 대리 세 문제 다 무권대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무권대리. 네. 그 다음에 저 대리인이 대리인이 수인이요, 수인. 야, 여러 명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원칙은 무슨 공동대리, 각자 대리, 각자 대리, 각자가 대리는 거예요. 자, 외적으로는 각자 대리, 공동대리, 공동대리. 그러면 보편적으로 이런 경우잖아요. 자, 본인이 지금 갑자기 급전이 돈이 필요하게 됐어. 갑이. 근데 자기 아파트가 지금 한 서너 채 되거든. 그러면 팔아달라고 대리권 줄 때 을한테도 대리권 주고, 을이라는 중개업자, 정이라는 중개업자한테도 대리권 주고, 정이라는 대리, 대리, 뭐야, 중개업자한테 대리권 주고. 그럼 대리인이 몇 명이요? 세 명이요. 이렇게 세 명이면 여러 사람이잖아요. 두 명 이상 여러 사람이잖아요. 그럼 원칙은 무슨 대리? 각자 대리, 각자 각자 대리라고. 그쵸? 근데 외적으로는 그런 거예요. 갑이 좋다. 내가 너희 세 명한테 대리권을 주긴 하는데 팔 때는 너희 세 사람이 합의해서 팔아라 이렇게 했어. 그럼 무슨 대리요? 공동대리. 예. 그래서 공동대리는, 자, 능동대리는 인정을 해줘요. 근데 수동대리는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왜 그럴까요? 그러면 세 사람이요. 그러면 보세요. 능동대리는 세 사람이 의견을 합해가지고 상대방한테 통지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수동대리는, 자, 병이 이제, 어, 이 사가라고 청약하니까 사겠다고 승낙하려고 봤는데 세 명인데 한 명이 이제 화장실에 갔대. 그럼 기다려, 잠깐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거 조금 이따 다시 하니까 이제는 정은 돌아왔는데 병이 나가고 없대. 그러면 승질나서 거래해 못해. 못해. 그래서 자, 대리인이 여러 명일 때는 원칙 각자 대리고, 예외적으로 공동대리는 수동대리는 인정을 안 해. X요. 뭔만 인정해? 능동대리. 공동대리는 의사 결정을 공동으로 하는, 공동으로 하는 이야기. 이게 공동대리. 어, 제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대리권 남용이 있어요. 자, 대리권, 대리권 남용. 그럼 대리권 남용하고 월권 대리하고 같아, 틀려요? 월권 대리. 아. 그 다음에 뭐, 권한을 넘은, 권한을 넘은 무슨 대리? 표현 대리. 그럼 이 두 개는 같은 거잖아요. 그쵸? 요거는 틀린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유권대리, 무권대리, 대리권 남용은. <clears throat> 응? 유권대리요, 무권대리요? 아, 유권대리지. 대리권 줬잖아요. 유권대리요. 이거는 무권대리고, 월권대리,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는 무권대리고, 대리권 남용은 유권대리요. 그렇잖아요. 어. 근데, 자, 이런 경우에요. 자, 사 번 보면 이러, 이겁니다. 갑이 아파, 돈이 필요해서 자기 아파트를 팔아달라고 을이라는 중개자, 중개업자한테 대리권을 줬어. 근데 시장 가격이 지금 오억이래, 이렇게. 오억이래. 그러면 을은 이제 살 사람 찾을 거 아니라고 병 찾았어. 그리고 매매 계약을 하고 대리인은 뭘 받을 수 있어? 어, 대금을 받을 수 있다고. 근데 이 사람이 복선을 깔아주지. 어, 횡령이나 배임이란 어떤 복선을 깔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의 이제 아래는 의사고 위에는 표시요. 횡령 배임 나오면 을은 병으로부터 대금 오억 받아서 의사는 자기 주머니에 넣어 값 갖다 줘. 값 갖다 준다고?
의사는 자기 주머니에 넣는 거, 을 주머니에 넣는 거예요. 표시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병이 대금 오억 주면 을이 그런 거야. 네가 주면 내 주머니에 넣지롱 하면은 병이 줄까 안 줄까? 안 주지. 누구 갖다 준다겠어? 그래, 갑 갖다 준다겠어. 일치 불일치. 의사하고 표시가 불일치 있어. 그럼 우리가 세 개 있어. 비진의, 통정, 착오. 어디에 해당돼 이게? 비진의에 해당된다고. 왜? 혼자만 알거든. 통정은 얘도 알고 얘도 알아야 통정이고, 어, 이걸 모르면 착오고. 그래서 비진의에 해당이 되는 거야. 근데 실제 이게 사례에서 이게 굉장히 많다고. 이런 사례들이. 근데 조문이 없어. 그래서 백구 조. 백구 조 비진의 의사 표시를 빌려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한다고? 준용한다 그 말이에요. 그럼 비진의가 그러잖아요. 원칙은 뭐예요? 원칙은 유효. 어. 외적으로는 무효. 어. 무효하려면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가 있어야 돼. 만약에 유효라면 상대방이 상선무, 어, 몰랐어. 모르는데 잘못 실수가 없다고. 그러면 여기서 뭔 말이 없으면 병은 선일까 악일까? 그래요. 없으면 선이라고 민법 백구십칠 조에 나와 있다니까. 아무 말이 없으면 선인 거야. 그러면 자, 대금 오억 줬어. 선이 또 무과실이요. 그러면 이 병은 아파트 가져와 못 가져와? 대금 이미 을한테 이미 줬고, 을에서 갑으로 갔는데 지금 사고가 배달 사고 나버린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자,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면 아파트 가져와. 그러면 누가 이제 을을 잡으러 다녀? 그렇지. 갑이 잡으러 다녀. 지금까지 잡으러 다니고 있다. 예. 근데 만약에 이 상대방이 악이여. 알았어. 또 알 수가 있었어. 그럼 유효, 무효? 무효지. 그러면 병 아파트 가져와, 못 가져와? 그럼 돈을 이미 을한테 줬잖아. 그럼 누가 이제 을을 잡으러 다녀? 병이 을을 잡으러 다녀. 그래서 어, 대리권 남용 나오면 비진의하고 똑같으니까 원칙은 유효. 그러면 상선무. 외적으로 무효. 그러면 뭐예요? 상할수. 이렇게 해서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돼. 그래서 대리권 남용하고 월권대리하고 권한 표현대리는 틀리다는 거. 요거는 유효고 이거는 무효라는 거. 아, 뭐 무권대리라는 거. 이걸 아, 유권대리고 이걸 무권대리라는 거. 그걸 구별하시라는 이야기. 오늘 표현대리 배울 거예요. 이거 제일 중요하니까. 어.
그 다음에 자, 다섯 번째 대리권 뭐가 나와요? 소멸, 소멸. 대리권이 끝나는 경우. 언제 끝나냐 이 말이죠. 그래서 자, 공통, 공통으로 소멸하는 거 있고요. 임의, 임의 대리만 소멸한 거 있어요. 임의 대리만. 아, 임의 대리만. 자, 공통 소멸하는 거는 자, 본인은 어, 사망만 해당해. 사망. 본인이 죽어버렸어. 그럼 대리권 끝나는 거야. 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대리인 나와. 대리인. 대리인이 뭐했어? 사망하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 대리인 또 두 개 있어. 파산 선고를 받았어. 이렇게. 대리인. 즉, 대리인이 부도났다 해서 소멸한 거 아닙니다. 파산 선고를 받아야 됩니다. 법원으로부터. 그죠? 그러면, 왜냐하면 대리인은 자기 재산을 관리해, 남의 재산을 관리해. 근데 지가 파산 선고 받았어. 지 재산도 관리 못한 사람이 남의 부동산을, 남의 재산을 관리한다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성년 후견 개시 선고를 받았다. 이게 성년 후견 개시가 됐다. 이 세 개면 대리권 끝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기 있잖아요. 대리인이 피한정 어, 후견 개시 선고를 받았다고. 그러면 대리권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계속 어, 두 번, 세 번 출제가 됐다고. 요걸 가지고. 어. 그 다음에 본인이 파산 선고 받았어. 소멸자 기회 아니요. 아니요. 본인은 사망 외에는 파, 뭐야, 소멸사유가 아니야. 파산 외에는. 그 다음에 자, 임의대리에서요. 어, 자, 첫 번째. 자, 수권행위 뭐였어? 수권행위 철회를 해버렸어. 누가요? 누가 철회했어? 수권행위를. 누가 줬 수권행위를? 본인이 줬잖아요, 본인이. 근데 본인이 보니까 대리인이 불성실해. 너 대리하지 마. 철회해버렸다고. 임의대리만 적용이 돼요, 이게. 그 다음에 기본관계. 기본관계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원인관계. 원인관계가 뭐가 됐어? 종료가 됐다고. 그러면 소멸. 임의대리만 해당되는 거예요. 소멸. 그러면 자, 다시 합니다. 이 대리권 문제는 대리권 문제는 수권행위, 범위, 제한, 대리권 남용, 대리권 소멸 이렇게 가는 거야.